그래도 작년에도 한 작기만 좀 방제가 그 인증 받으시냐고 방제를 너무 미루셔가지고 그래서 조금 힘드셨는데 작년에도 잘 하셨어요.
와. 음.
근데 어 지금 올해 무한걸로 잘 하셨는데 작년엔 더 잘하셨다고 하는 이유가 뭐냐면은 지금만큼 품질이 안 좋을 수도 있겠지만 예청폭 같다 하셨어요. 한여름에.
아.
작년에도 엄청 뜨거웠죠. 작년에, 작년에 진짜 최고로 덥다고 했는데 올해 더 덥긴 한데 그 뜨거운데 햇빛 다 비치고 온도 다 올라가는 상태에서 어 예천파 갔다가 이쁘게 잘 키우셨어요.
그러니까 종구가 이렇게 선수들이나 기술이 있으신 분들은 뭘 갖다 하셔도 그러면 <laughs> 다 잘 틔우시네요. 지금 보니까. 더구나 또 아까 말리지도 않은 유월 때 온 걸 오월에 캔 거를 지금 유월 십육일 날 키-,
예, 제, 제가 예,
오월 이일 날 캔 거를 유월 십육일 날 심은 거야.
심으셨다니까. 그러니까.
한 달만 캐, 밭에서 캐갖고 한 달 만에 심은 거죠.
그러니까 대표님께서 계속해서 종구를 보면서 말씀하셨잖아요. 싹 안 틔우는 거, 발아 안 되는 건 우리한테 있을 수가 없고 <laughs> 위에 타는 거 있을 수가 없다, 한여름에도.
예, 예, 그거 이제 그게 제 기술이 한 뭐 한 팔, 구십 점이라고 하면은 여기 사장님은 한 백이십 점 되세요.
그러더니 정말 그걸 보니까
거기다가 업그레이드가 이제 한 두 단계, 세 단계 되신 거라서, 그러니까 제가 기본적인 거는 알려드렸는데 거기에다가 이제 사장님 기술을 합쳐버리니까는 이번에 여기 사장님 싹 틔우시는 건 저, 저도 놀랄 정도로 잘 키우셨어요.
아, 두 분이 이렇게 합작하니까 참. 음, 네. 아, 진짜 저도 놀랬습니다.
그렇게 하고 뭐 이거 노지, 예, 노지가 아니라 이거 하우스 토경재배도 지금 잘하고 계시고, 추부 금산 이쪽 가까우신 분들은 나중에 이제 어 여기 사장님 동의 구하셔갖고 방문하셔서 배워도 괜찮고요.
네. 그게 이제 작업이 일에 저거가 있으니까 이걸 체계적으로 조금 시스템을 짜서 그 타이밍을 맞춰서 체계적으로 해야 좀 수월하시겠죠. 한 번에 날 잡아서. 네.
우리 이제 매일, 우리 두 내호가 이제 매일 하지.
예, 이걸 또 이제 계속 이 사람 저 사람 뭐 시도 때도 없이 오면은 작업들이 안 되니까 배우는 것도 이제 체계적으로 시스템을 좀 짜서 같이 스케줄을 맞춰보면서 제가 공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
예, 배우, 배우러 오는 것도 날, 날 잡아가지고, 예.
그럼 많은 분들 도움 받으실 수 있게끔.